여기서 일 번에서 A와 B가 서로 배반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겹치진 않고요. 이런 관계가 있어요. 피에이에서 두 배의 피비를 빼면 삼분의 일 나온대요. 관계가 있는 거죠. 어느 하나만 기준 잡으면 되고, 지금 피비의 최대값 물어봤거든? 그러니까 피비만 남도록 피에이를 없애야죠. 피비만 결국 남도록 해줘야 되는데 지금 배반 사건이니까 얘네가 지금 떨어져 있긴 해. 그쵸? 전 사건 안에서. 그런데 만약에 A의 확률과 B의 확률을 두 개를 더하잖아? 그러면 얘랑 얘랑 더해봤자 전체를 넘진 않으니까 영 이상 그리고 일 이하가 됩니다. 근데 우리 피비만 남고 싶으니까 피에이를 없애야 돼. 그래서 피에이는 하고 써주는 거지. 피에이는 있잖니? 피비를 두 배하고 확률이 더 높은가 봐. 삼분의 일 더하라 이렇게 됐거든요. 그래서 넣어주는 거죠. 피에이 대신에 여기다가 넣어준다. 그럼 드디어 다 피비만 표현되기 때문에 최대값 구할 수 있습니다. 피에이가요, 두 배한 피비, 거기다 삼분의 일 더한 거거든요. 이게 피에이고 거기다가 또 피비를 더하셔야 돼요. 피비를 더한 것, 그것이 일 이하 그리고 영 이상이 되자. 그럼 삼 피비가 되고 세 배의 피비에다가 삼분의 일 더한 것이 그렇다. 그러면 삼분의 일 빼니까 세 배한 피비는 삼분의 이 그리고 마이너스 삼분의 일인데 얘는 사실 묵음입니다. 확률이 음수 이상이다. 당연한 거죠. 얘는 별로 의미가 없다는 거야. 왜냐면 원래 화-, 함수, 확률은 영 이상이기 때문에 여기선 별로 의미가 없고 여기서만 이제 의미를 갖는 식이 나오는 거잖아. 그래서 최대값을 물어본 거예요. 얘는 피비는 그러면 삼분의 일 곱해가지고 구분의 이를 넘을 수 없다. 최대값은 구분의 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번도요. 그렇게 하면 돼요. 두 사건 A, B가 지금 서로 배반 사건이니까요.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근데 피에이의 최소값 물어봤단 말이야. 그러니까 A로 표현해야 되는 거지, 이번에는. 그래서 이번에는 A로 한번 피에이로 표현을 해보도록 할 건데 여기서 피비를 표현할 수 있어. 피비를 제거하면 좋으니까 피비라는 거는 이분의 삼에다가 세 배한 피비를, 피에이를 빼라 해서 그 피비를 여기다 집어넣어주는 거죠. 집어넣었더니 원래 피에이에다가 그 다음에 피에이, 피비 자리에다가 요거 이분의 삼에서 마이너스 세 배한 피에이 요거를 합치면 영 이상 일 이하가 될 것이다. 얘네들은 전사건보단 작거나 같다 해서 풀면 마이너스 이 피 에이가 되고 이분의 삼인데 이분의 삼을 빼잖아요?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고요. 빼잖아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될 거예요. 그리고 피에이만 남기 위해서 전부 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곱해. 그럼 방향이 뒤집히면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사분의 일이고 얘는 얼마니? 사분의 삼입니다. 근데 여기서 최소값을 물어봤어요. 이번에는 피해가 제일 작으면 얼마다? 답은 사분의 일이다 라고 하시면 되는 거죠. 사분의 일.